겁나게 춥다. 와, 너무 춥다, 너무 춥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되겠어? 족대가 안 펴져.
족대가 얼어서 안 펴져.
위에 올라갔다가
얼음이 너무 두껍게 얼어서 못 잡는 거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족대질 나왔어요. 오늘은 우리 동네 형 피라미 좀 잡아주려고 나왔습니다. 피라미 자, 많이 잡아주면은 짱깨 쏴. 아, 손질까지 해주면 탕수육.
양장피.
양장피? 아씨, 양장피는 땡기는데?
어, 반, 반값에 손질해서 십 킬로그램.
<laughs> 손질해서 십 킬로그램?
어.
이 통에 꽉 채워도 십 킬로그램가 안 될 것 같은데? 고량, 연태고량주도 콜? 와, 근데 너무 두껍게 얼었는데?
너무 없다,
야, 씨.
보여?
이, 이거는 깨기가 불가능한데?
그래, 내가
<laughs> 우와.
여기 풀 옆에를 깨. 여기.
야, 이건 깨기가 불가능해.
얘네 안 나온다니까?
이쪽.
얼음 나와서.
우와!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이거 뭐야? 와, 피라미 크다, 크다.
불을 쳐.
뭐 얼음이 깨지지도 않는데 어쨌든.
깨려면 깨겠는데?
어. 눈도 좋아.
많았어, 진짜로.
눈도 좋아.
여기 많구만. 그림의 떡이구만. 얼음 너무 두껍게 얼어서. 이런 된장, 씨. 형 그냥 피라미 못 잡아도 짜장면 사주면 안 돼?
알았어. 짜장면만.
으.
내가 그러면 탕수육 쏠게. 형이 연태고량주 쏴.
알았어. 그냥 내가 다 쏠게. 깔끔하게.
<laughs> 오, 오, 쏜대,
<laughs>
그래도 깔끔하지 않겠니?
쏜대. 자기야, 열심히 하는 척해.
요, 어, 작아, 작아.
있어?
아, 작아. 큰 거, 큰 거 없을까?
작아?
어, 겁내 작아.
어.
아, 너무 작다.
안쪽에.
저 얘, 큰 애들은 좀 깊은데 막 그런 데 많더라고.
이게 얘네들이 똑똑한 것 같아, 클수록.
어. 신기한 게 큰 거 있는 데는 큰 거밖에 없다.
응.
작은 거는 작은 애들끼리 있고. 형 손 시려우면은 손 어디다 넣어?
가슴에
가슴?
밑에 못 넣어.
진짜 손가락 잘라질 정도로 시려우면.
사지 넣어주고.
그지?
어.
어, 바람이
당신은 항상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지.
아니거든. 내가 뭐 항상 내가 고추에 손 넣는 사람이니?
아,
어, 맞다. 여기다. 어. 어. 잡을 공간이 나올 것 같아.
여기 얘기한 거 아니야?
어, 우와, 겁나 많아. 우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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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겁나 많아.
빨리 돼. 아이고.
엄청 많지?
이쪽에 대나 봐야겠다.
바로 옆에다. 아니, 여기 돌 옆에다 대.
아니, 막 사방으로 나오더라고, 애들이.
일로 나가잖아, 일로. 그게 바로 옆에다 대니까. 어, 나가, 그쪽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가.
야, 어디로 나가는 거야, 이거?
구석탱이로 나간다니까.
이쪽으로 안 나와.
어, 지금 다 나가잖아. 자기 들고 있지만 글로 가잖아.
이쪽으로?
어.
안 나오는데? 하나도 안 나와.
이것 봐, 여기 보이지? 앞에.
어. 여기까지 안 와.
어, 내가 다시 들어가야지, 그럼. 어, 안쪽에 많은데, 저 앞에서 안 들어가니까.
아니, 한 명이 몰고 두 명이 족대 해야 돼. 야, 애들이 여기로 안 들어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봐.
요 일로 나가잖아, 돌 옆으로. 일로 나가잖아, 다.
어.
이쪽으로.
이거 이렇게 몰아야 된다니까? 글렀다, 글렀어. 얼음이 너무 두꺼워.
어? <laughs> 안 지쳐.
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진짜 깼어, 깼어. 대박. 깼어. <laughs> 건져, 빨리.
어, 한 마리 죽었어.
와, 엄청 많다, 여기. 얼음 밑에.
오!
한 마리 있지 않을까?
오.
와!
그래, 그렇게 다 깨버려, 그냥.
어. 와!
깨볼까 오늘?
어, 할 수 있어, 형.
어!
방울새?
할 수 있어.
와!
아닌데. 근데 한 마리 떨어진 거 봤어. 떠올라라, 떠올라라, 떠올라라. 오, 떠올랐어.
어, 왔다.
오.
이거 봐. 여기, 여기.
또 있다.
오! 나오잖아.
또 있다. 사라졌어. 사라졌어. 저기서. 어, 떴다, 떴다.
와. 어디, 어딨어?
있다.
어딨어?
이거 봐. 있어. 많아, 많아, 여기도.
조그만 여기. 여기 쪼가리니까? 어, 또 있어.
또, 또. 그렇지.
헐.
깨는, 깨는 건 남긴다.
막 찍어, 다.
야, 이거 보고 찍어라고, 이씨. <laughs> 얘를 찍으니까, 야. 밑에까지 안 내려가.
<laughs>
야.
택도 없어?
아이씨. 족대는 글렀네요. 그래, 다 깰 수 있네.
어?
할 수 있네. 다 깨, 그냥. 그렇지.
한 줄을 깨버려?
다 몰려있어, 여기?
아니?
근데 왜 깨는 거야?
아까 찍었, 아까 찍었던데. 죽어 있었거든.
어, 아. 오, 파워맨.
야, 여기도, 여기도 죽어 있어.
어. 오, 기절, 기절에 살아났어.
하나 왔어?
어, 한 마리. 요시.
아까 두개 마리 있었어, 여기.
이거 인건비도 안 나오는구만. 야, 이렇게 많은데 못 잡는다고? 말도 안 돼. 거긴 붙은 거 아니야?
응?
붙었을 것 같은데?
너무 두꺼워.
야, 씨. 여기, 여기 보여. 봐봐. 반짝반짝거려.
근데 얼음이 너무 두꺼워.
배고프겠는데?
체력, 체력 낭비야.
나도 한번 찍어볼게.
어, 몇 센치야, 얼음이? 와.
십오 센티미터? 여기 엄청 많다.
막 좀, 맞게, 막! 더 막! 더 옆으로!
어, 어, 그 두꺼운 데랬어.
더 넓게, 더 옆으로! 더 넓게! 어, 좋아. 오, 더 깨자. 더 넓게, 더 넓게! 오, 나갔어.
오, 거기가 나,
씨발, 나온다. 더 깨, 너.
나온대.
한 마리 올랐다 들어갔어.
<laughs> 어, 올라왔어, 진짜.
나오잖아, 진짜.
야, 일 미터 깨 넓게. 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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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수. 오, 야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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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수.
어.
더, 더. 들어와, 세 마리.
와.
더, 야수, 더, 야수. 야수, 더 해야 돼.
와, 올라왔어. 대박.
야수 막 해야 돼.
기절하겠고, 오늘 또.
더! 더, 끝까지. 주먹까지, 주먹까지 잡아야지.
소진이야? 못 산다. 와.
실치 갖고 다녀야 되겠다, 조그만 거.
어. 와.
한 열 마리 잡힌 것 같은데?
어, 좋아.
진짜로?
어.
어, 많이 잡혔어.
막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어, 위로만 올라왔는데?
야.
<laughs>
뭐 하는 거야, 너는?
있다. 큰 거. 어, 있었는데? 있다.
됐다, 오.
야, 씨, 이렇게 했는데. 막 고기 올라왔는데? 다 어디 갔어?
어. 아니, 살아서 올라왔어.
살아서?
그럼 살아서 도망간 거지?
어, 죽었, 어, 죽어서 올라온 게 아니야. 살아서 막 튀어 올라왔어.
<laughs>
얼음에 눌려가지고.
그 살아서 도망간 거지, 뭐.
이런, 씨. 한 번 더? 좀 얇,
야, 잠깐만. 여기 오던데? 여기 얇아요, 얼음이.
충격파가 전달이 안 되는구만, 그지?
여기는 좀 얼음, 얼음이 얇았어.
어! 어! 어우, 날개 아프겠다.
날개가 어딨어?
아, 거기 아프겠다고.
아, 나 천사야? <laughs> 날개, 날개 있어?
아, <laughs> 하나도 못 잡았어, 이번에?
있, 있는데?
보였어?
어, 있었는데? 엄청 많아서 찍었는데.
꺼내 갖고.
저거는 이거는. 어.
있다.
한 마리.
어이, 지금까지 편하게
우와, 크다.
오, 야, 크다.
왕건이다.
크다.
지금까지 편하게 잡았다고 인정하자.
<laughs>
그래도 우리 한번 튀겨 먹을 건 잡아야 되지 않겠어?
되지 않을까?
인건비도 안 나오는구만 이거. 와, 여기 많다.
어. 어. 오. 오. 그만해, 그만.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떡해. 어, 제일 먼저 꺼내.
이거 봐, 이거 봐. 나온다, 나온다.
어. 와, 나왔다, 나왔다.
오, 오, 많아, 많아, 많아.
오, 많아, 많아.
와!
어, 많아. 오, 많아.
그거 봐. 안 돼, 안 돼, 일로 와. 여기였어.
오.
이거 봐.
거기, 어.
또 있어, 밑에.
아, 셰프 노력을 하니까 아주 그냥.
이거 봐, 이거 봐.
많죠?
어, 오, 대박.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
안 또 대박이다.
노다지야, 노다지야.
어, 아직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와.
헐, 대박.
<laughs> 와.
누가 지었어?
또 있어. 계속 나와.
어.
오,
역시.
오, 열 마리.
열 마리야?
어,
더 있어. 계속 나와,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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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와,
<laughs>
어, 어, 어.
또 있어, 또 있어.
나갔잖아. 안 나왔어?
대박.
또 있어, 있어. 또 있어. 계속
어.
어, 또 있어, 또 저기 있다, 하나 또
나와, 여기서.
와.
오,
<laughs> 장갑?
와.
한바위 옆에 대박이구만.
장갑. 어, 또 있다.
어, 어, 어,
나온다. 어디서 계속 나와. 아, 근데 이거 인건비 나오는 거야?
저 옆에 쳐봐.
어, 여, 여기도 있어.
저 돌 옆에 쳐봐.
저기 널, 옆에?
어,
어, 와.
어디 있는데?
응, 좀 죽어있다.
어, 뜨겠네, 이쪽으로.
아니, 안 죽었어. 살아있어.
응. 뻗었어, 뻗었어.
어, 오빠가 건지겠대, 이렇게.
세월이죠?
<laughs>
어, 생각이 싫어.
장갑이 너무 얇대.
어.
움직인다, 저.
야, 씨, 여기도 뻗어 있어.
어?
어.
우와, 여기 봐, 여기 봐.
거기 때려.
어.
야, 어, 한 열 마리, 열 마리 있어.
아니, 있어. 뻗었는데?
아까처럼 때려 뻗은 건지나 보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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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른쪽으로 찍게 해봐, 그럼.
어.
어, 그쪽으로.
우와. 이거 바로 기절하는 거 아니야? 막. <laughs> 그만해, 그만. 안 돼. 아, 안 돼. 어, 그만해, 그만. 그만, 내가 건질게, 이제. 어? 자기야. 건져줄게, 장갑으로.
이봐, 계속 나와. 이봐, 이봐. 이봐, 이봐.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돌아오고.
이봐, 여기. 아이, 얘는 아니다. 갈견이, 그니까 많은데, 안, 안 나오나 봐.
어디?
어디, 오, 크다, 크다.
잠깐만.
어, 아, 가라앉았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인다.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여기 들어갔어. 한 마리.
한 마리 있고.
한 마리 여기 들어갔어. 어.
오, 많이 잡았네.
어, 많이 잡았어. 오, 여기 대박. 열대 마리 넘게 잡았어.
에.
두 마리.
아, 두 마리야. 거기 엄청 많았지?
어. 거기 열대 마리.
이거 다 여기서 난 거야.
열 마리 넘지?
응.
와, 제일 많아. 여태까지 잡은 것 중에 제일 많아.
스무 마리 넘는다, 스무 마리 넘어.
또 있네, 물속에.
어, 그래.
거기 여기도 잡은 거 있는데?
어, 꽤 잡았네, 먹을 만큼.
아, 불태웠다, 당신.
가자.
오늘.
어?
어?
아, 하얗게 불탔어. 어, 못 잡을 줄 알았는데.
대단하다. 또 떠요? 오자만 했으면 더 많이 잡았겠다.
그니까.
낚시에서 돌아왔는데.
응.
<gasps> 여기 막 다닌다.
아직도 뭐, 그냥. <laughs> 저 엄청 많아.
어. <gasps> 우와. 미쳤다, 미쳤어.
와, 여긴 좀 작다.
어, 작아.
와, 또 해. 자기야, 또 가야 돼. 와.
맛 들렸구만. 재미 들렸구만.
한번 시작하면 열심히 하네. 아까 저쪽에서 했어야지, 안쪽에서.
어?
안쪽에서.
<laughs>
아, 그만해. 힘들어, 그만해.
아이씨, 얼음퍼레기 귀찮게 왜 깼어? 아우씨, 나온다.
와.
오네.
잡아야 내가 푸, 퍼줄게, 도와줄게.
네 마리 더 잡자.
아.
네 마리?
어.
네 마리 잡으려고 이렇게 힘을 써야 돼?
우와. 와, 이거 푸기 힘들구나.
응, 꺼지고 있어.
아까는 손이 시렸는데 지금 하나도 안 시려 지금.
어.
왜?
아, 겁나 조그마다. 여봐.
아유, 아, 요건 먹을만하다.
여기도 있다. 여기, 여기.
이거 먹을만하고.
여기 기다렸어. 여기도 있다. 아, 나, 여기.
어, 어.
우와!
야, 겁나 많아.
내려버렸다. 어? 이거, 이거 잘 빼야지. 띄우고 빼고. 오, 이거 봐.
아, 또 아무튼 고기 건지라고?
어?
어, 고기 건져야지.
아, 얼음을 이렇게 해야지 건져지지.
어. 작은 놈은 그냥 어차피 살아나니까.
어? 그럼 넣어줘야 짜증나.
아니야, 작은 애 없어. 걔는.
뒤에 있잖아, 저 짜증나.
그냥 다 건져내야지.
뜬다.
야, 저랑 아, 나 이게, 속으로 당가서 깨작 깨작 진짜, 어?
<laughs> 이건, 이건 젖어. <laughs> 이건 젖어. 이 사십육 살 먹어가지고 참 재밌게 논다. 어?
야, 동네 아저씨가 이렇게 했잖아.
<laughs> 진짜 재미로 하는 거지.
재미는 있어. 그지?
재밌으니까 하는 거지.
몸 쓰고 그러면은 진짜 재밌어.
춥지도 않네, 이제.
하나도 안 추워. 나 손이 안 시려. 손에 물 젖었는데도 안 시려.
난 손은 시려. 어? 저기, 저기 안에.
저 안쪽에 크다.
어.
훗!
와, 또 그걸 봤어. 와.
기가 막히.
훗!
아, 못 잡고 가는 것도 많을 거야, 아마.
응.
응. 가자. 발가락 시렵다.
아, 가자.
<laughs> 아니, 가자니까 왜 또 망치.
왜 저래? 왜 저래?
예전에 경각심을 주는 거지.
망치.
<laughs>
깔끔한 데 와서
<laughs>
가자.
하얗게 불태웠다. 내 몸에 알배기겠다.
어.
어, 오, 여러분 채니엄마 장갑
와. 대단.
얼음 나오니까.
보세요.
와.
그냥 바사삭이야. 과자 같아.
인, 인중도 얼었어.
인중 봐봐. 얼었나?
말이 안 나와.
만져보게. <laughs>
어메.
와, 진짜 춥다.
너 괜찮아.
<laughs>
와, 살아있어. 오빠, 살아있어.
야, 그 자기야 그거 세워봐. 세워봐.
아니, 위에가
아, 위에가 안 얼었구나.
벌집이 되겠다.
어휴, 얼었어.
내일 봐봐요. 영상. 제일 힘들게 잡았어.
어, 어, 한 마리 더 있다.
올해 영상 중에.
그래?
어.
나 이거 진짜 개고생해서 잡았어.
이거 내가 내가 먹음.
어.
매운탕 쩔 끓여
댓글 달아, 누나.
어, 우리
먹어봐, 언니.
어.
신랑한테 꼭 하라고 할게.
어.
많이 주면 좋은데요.
아니야, 야, 이만큼 먹으면 돼.
누나 안주 제대로 하셔. 가세요, 누나. 애용. 어디가? 어디가, 임마. <laughs> 어, 하얗게 불태웠다, 오늘. <laughs> 오랜만에 재밌지?
응, 오랜만에 힘들어 힘들게 나.
그니까. 내일 일어나면 알배긴다?
야, 그 정도야?
오한마질 도깨지는 알배겨.
그 정도 알배일까?
살짝 알배겨. 많이 안 알배기고. 근데 저거 오래 하면 알배겨.
그다음 되겠지. 어? 잠깐 했잖아.
아유.
이걸 찍어 먹는 거야, 뿌리는 거야?
여러분, 연태고량주.
돈이 그렇게 나오네?
어. 이게, 이게 오리지널 아니야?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게 중, 소중대가 다 사이즈가 달라. 아, 그 모양이. 어우, 야.
아까 너무 추워서.
양장피, 양장피 진짜 먹고 싶었는데.
아, 진짜 겁나 오랜만에 먹는다.
그지?
어.
내 양장피 먹자고 먹자고 했는데 죽어도 안 먹더라고.
어. 무슨 좋아할 것 같은데?
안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어?
한 번도?
예, 어.
이거 당신 먹으면은 또 달, 어, 또 달란다.
나 세상 안 먹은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좀 비벼야 돼.
장수 때는 이거 시킬지도 몰라.
어.
진짜로?
어, 잠깐, 나 젓가락질이 잘 안 되는데.
헐.
<laughs> 젓가락질이 잘 안 돼.
이거, 이걸로, 이거, 이거, 이걸로 하라고, 이렇게.
어이씨, 오랜만에 원바지 세게 했더니
응, 이걸로 해.
젓가락 손에 힘이 안 들어가.
헐입니다.
집게로, 집게로 해. 이 계란도 무쳐 먹는 거야?
음. 이거 엄청, 이거 코가 뻥 뚫리는 거야, 자기야.
그냥 잘라봐. 반만, 잘, 반만 잘라줘.
가, 그러면, 응.
가운데만 비벼서, 어, 이렇게 해서 먹자.
나머지는?
원래 비벼 먹어도 상관없고 찍어 먹어도 상관없고 취향대로 먹으면 돼.
어.
한번 먹어봐.
음. 요, 요, 요 가운데만 비벼서 섞어, 이거 먹, 취향대로 먹는 거야.
아, 약하면 이거 찍어 먹어도 돼.
음.
가운데 비워서 다른 거를
아, 형 쎄.
무쳐 먹으라고 다른 거를?
일단 한입 먹어봐. 너무 세면 야채 같이 먹어.
어, 먹어봐.
야채 같이 먹어봐 맛있어.
어.
두 마리 먹는 거.
자,
뚫리지?
어.
확, 확 오지?
응.
이게 홍어랑 다, 다른 뚫리는 맛이 되니까.
음.
음.
아, 와우. 와우.
아, 이거는 뭐 싸 먹는 거 없고?
어, 연태고량주 오랜만에 먹는다. 음, 야채 원래 이건 야채랑 해서 같이 먹는 거야.
음.
와. 오. 와.
아, 좋다.
음.
너무 센 거 아니야?
맛있네.
드시는 것처럼
근데 당신은 그런, 어머, 어우.
<coughs> 우와.
자기는 근데 그런 거 좋아하지 않아? 이건 뭐야?
어, 어.
당면 같은 거지 뭐.
근데 내가 이거 먹자고 먹자고 이거 하고 이거 이것저것 맛있잖아. 깐풍기도 맛있고 뭐 뭐야 라, 라조육 뭐 그런 것도 맛있잖아.
음.
무조건 탕수육이야.
아니면은 새우, 새우 튀긴 거 같은 거 뭐지? 이름?
치즈로?
어.
응, 응, 칠리새우.
중화새우 뭐.
음. 어. 나 이 코 뚫리는 느낌이 좋아.
아, 나도.
새우 요리 아니면은 아, 아, 너무 싸 근데.
아, 아우.
손담 뒤끝이 좋지 않냐?
음.
눈물 살짝 나오고.
난 더 쌌으면 좋겠는데 지금.
어우, 저 찍어 먹어.
찍어 먹으면 돼.
응?
이거 훨씬 맛있네, 짬뽕.
그래?
응.
<coughs> 와.
그런, 그런 짬뽕 맛이 없어.
어, 쏜다.
아, 좋다.
다 맛있네.
음.
응? 그래.
그리고 고백할 게 있는데 피라미를
음. 살려,
없어.
어
살려줬어?
아니,
아니 우긴
그럼.
우기 언니 줬어요.
우긴 누나가 있길래.
음, 됐어.
그래. 어. 그래.
아, 쪼그이나?
음.
어, 편의점에서?
음.
잘했어.
아.
형, 오빠 잘하잖아.
누나예요? 우기 언니가?
어? 나,
우기 언니.
어, 누나가 많아.
나보다 한 살 많지?
오빠가 허진 오빠처럼 생겼네?
생긴 거야, 분위기야. 기분 나쁘다, 살짝
<laughs>
어쨌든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아, 내일은 영상 못 찍으니까 모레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히 계세요. 오늘 너무 재밌어서 그지?
응. 재밌었어. 힘들게 잡았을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근데.
내일 백 퍼센트 알백인다 이거.